저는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을 앞두고 야근을 불사하면서 열심히 PPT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두가 와서 화면을 보더니 따뜻한 응원의 말을 던졌죠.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걔 그지 같아. 나라면 쪽팔려서 퇴사한다.
아니, 이게 그렇게 이상해? 그럼 폰트를 이렇게 바꾸면 좀 괜찮으려나? 포토샵이나 PPT만 켜면 한숨부터 나오는 전국의 디자인 똥손, 디자인 존못들을 위해 제작한 오늘의 교양만두 서체 디자인입니다. 우리가 만화책이나 웹툰을 보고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볼까요? 정의로운 주인공 일행이 최종 보스와의 결투를 앞둔 절체절명의 상황. 주인공이 비장하게 대사를 칩니다. 놈은 기필코 내가 맞는다. 서체 하나 때문에 갑자기 분위기가 겁나 큐티빠띠해지죠. 아니면 뭐 이럴 수도 있습니다. 잔인한 폭군 황제의 여섯 살짜리 딸로 빙의한 주인공. 얼어붙은 아빠의 마음을 녹이기 위해서 애교를 부려야 하는데요. 서체 때문에 갑자기 분위기 호러가 돼버리죠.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글자가 없는 곳이 없습니다. 서체는 평소에 굳이 의식하려고 애쓰지 않는 이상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게 되는 디자인 요소인데요. 하지만 서체를 아주 살짝만 잘못 골라도 이상한 티가 확 나게 됩니다. 저희 교양만두 로고도 만약 이렇게 바뀐다면 뭔가 미묘하게 후져지는 마법이 일어나죠. 문자가 발명되고 인쇄술이 발달한 이래로 수많은 서체들이 탄생했습니다. 서체는 시대 상황이나 분위기에 따라서 유행을 타기도 했는데요. 예를 들어 교회가 책의 생산을 독점하던 시대에는 성경을 양피지에 빠르게 필사해야 했기 때문에 손글씨 스타일이 많이 사용됐습니다. 락덕후들이 입는 티셔츠에서 많이 보이는 이 서체는 블랙 레터라고 하는데요. 활자 인쇄술이 발명될 무렵 종이 재질이 안 좋아서 얇은 글씨가 제대로 인쇄되지 않자 더 잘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널리 이용됐던 서체입니다. 이십 세기 모더니즘을 추구하던 분위기에서는 삐침 획이 빠진 아주 깔끔한 형태의 서체 디자인이 많이 등장했죠. 서체를 분류하는 가장 범용적인 방법은 바로 삐침획이 있냐 없냐로 구분하는 건데요. 이 삐침획을 serif라고 하죠. 이 serif 서체는 고전적이고 전통적이고 우아한 느낌을 줍니다. 반면 삐침이 없으면 sans serif라고 하는데요. 이때 sans는 프랑스어로 없다, 즉 serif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 sans serif는 현대적이고 깔끔하고 강한 느낌을 주죠. 저희 영상의 기본 자막도 sans serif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로 컴퓨터 프로그램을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다양한 한글 서체를 접하게 되는데요. 가만히 보면 중복된 뜻을 가진 몇몇 용어들이 있죠. 이 중에서 명조체는 한글판 serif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serif를 우리말로는 부리라고 하죠. 사실 명조라는 말은 일본식 표현을 가져온 단어인데요. 이를 순 우리말로 표현한 단어가 바로 바탕체입니다. 둘은 동일한 뜻의 단어죠. 진지할 때 쓰는 궁서체도 크게 보면 serif 글꼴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한편 고딕 계열의 서체는 대표적인 산 세리프입니다. 이 고딕이라는 용어 역시 일본식 표현이고요. 우리말로는 돋움체라고 하죠. 사람들한테 못생겼다고 욕을 가장 많이 처먹는 이 굴림체 역시 산 세리프인데요. 굴림체의 원래 이름은 나루체였습니다. 일본어 서체인 나루체를 응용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이죠. 피씨가 보급되던 시절에 컴퓨터용 디지털 서체로 개발되면서 굴림체라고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문제는 마이크로소프트 놈들이 굴림체를 윈도우의 기본 서체로 탑재하면서 발생합니다. 오직 가독성만 고려해서 미적 감각은 개나 줘버렸는데 너무 유명해진 나머지 국민 서체가 되어버린 거죠. 참고로 코믹 산스라는 영어 서체가 있는데요. 영문판 굴림체 취급을 받는 서체입니다. 모든 것을 진지하지 않게 만드는 효과가 있죠. 서체는 생김새 하나로 그 분위기와 의미를 전달하는 힘이 있다 보니 기업들도 로고에 사용하는 서체 디자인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최근에는 많은 명품 브랜드들이 깔끔한 고딕체로 로고를 바꾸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는 모던하고 영한 이미지로 변모하고자 하는 기업의 의지가 담겨 있기도 하고요. 또 브랜드의 로고가 작은 디스플레이 화면에서도 잘 보여야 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가독성을 위해 단순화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나 서체 디자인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는 것과 실제로 디자인을 잘하는 것은 완전히 별개의 문제입니다. 저는 디자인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 다시 태어나려고 준비 중이었는데요. 여보세요? 네, 누구시죠? 미리 캔버스요? 광고 진행하고 싶으시다고요? 아이고, 잘 오셨습니다! 한 광고주분의 연락으로 간신히 목숨을 건졌습니다. 미리 캔버스가 대체 뭔가 했더니 안 쓰는 사람 빼고 다 쓰고 있는 유명한 디자인 플랫폼이었죠. 누적 가입자 수가 무려 칠백오십만 명이나 된다고 하는데요. 디자인 전공자들도 사용하는 건 물론이고요. 파워포인트나 포토샵을 쓸 줄 모르는 디자인 핫하치들도 십 분 컷으로 전문가 퀄리티의 각종 작업물을 뽑을 수 있게 해줍니다. 이렇게 템플릿에다가 그냥 문구랑 이미지만 원하는 걸로 바꿔 넣으면 그냥 끝이에요. 참 쉽죠? 아니, 그럼 그동안 왜 개고생하면서 이런 거 만들었냐고. 이미 유명한 기업들도 미리 캔버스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본사와 지사가 나눠져 있는 경우 디자인이 통일되지 않고 중구난방이 될 때가 많은데요. 미리 캔버스를 쓰면 브랜드 가이드라인에 맞게 일관성 있는 결과물을 만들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인터넷만 되면 노트북이든 데탑이든 모바일이든 아무 때나 일할 수 있어서 노예 부리기에 아주 딱 좋죠. 만약 여러분들이 다음과 같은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첫째, 조별과제를 하는데 미쳐버린 PPT 빌런이 내 학점을 완전히 조져버리려고 한다거나, 둘째, 신입 직원에게 간단한 카드뉴스 작업을 시켰는데 결과물이 이 지경 이 꼴로 나왔다거나, 셋째, 내 아이돌 기획사 에스엔에스에 티저 이미지가 올라왔는데 진심 눈 뜨고 못 봐줄 정도로 쌉구릴 때, 그럴 때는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습니다.
제발 미리캔버스 하세요. 여튼 어디 얼마나 디자인을 잘해주는지 제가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요. 그 결과물을 공개합니다. 이 정도면 내용이 쓰레기여도 디자인으로 커버칠 수 있을 정도 같습니다. 이 정도면 사장님이 나 발표 너무 잘했다고 머리 쓰담해 주시는 거 아니야? 미리캔버스는 무료로 사용해도 좋지만 유료인 프로로 이용하면 더 좋은데요. 현재 프로 버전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요. 영상 설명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자, 우리 전만이들 금손이 되는 그날까지 교양만두였습니다.